뚜리뚜바. 부들부들 말랑말랑. 아. 오, 안녕하십니까. 어, 반갑습니다. 잘 지내셨죠? 잘 지내셨습니까? 어. <laughs> 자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도망간다. 아, 이거 뭐야? 잘했어. <laughs> 거의 다 떨어뜨려. 여기까지 가져와야지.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자, 간다. 다섯 시 반. 아빠 깨우러 온 뚜바.
밥 조금 일찍 줘? 배고파서 깼어? <laughs> 우잉, 우잉. 응. 뚜리는 어딨어, 뚜리? <laughs> 뚜리 여기 자고 있네. 응. 삼월달에 눈이 온다. 옛날 생각난다. 아이고. 아빠 결혼식 갔다 올게. 향수, 오랜만에 향수 좀 뿌렸어. 응? 아빠 좀 꾸밀라고. 확실해? 아빠 결혼식 갔다 올게. 애기들, 애기들, 아빠 밥 해줄게. 밥 먹자. 밥. 응? 응. 밥 먹자. 오늘 뭐 먹을 거냐? 또 봐. 돼지 소. 돼지가 좋아, 소가 좋아? 골라.
나는 소고기.
자, 우리 황제 폐하가 골라봐. 무엇을 잡수시고 싶으십니까? 골라.
저리 가.
<laughs> 둘 다 피하면 어떡해. 둘 중에 골라야 돼. 못 고르겠으면 아빠가 고를게. 소로 먹어, 소. 얘 배 안 고파? 응? 배 안 고파, 뚜바? 일로 와봐. 킁킁킁.
빨리 내놔.
나 밖에, 어? 제 고양이 애들 이런 거 구경도 못해. 배가 불렀어, 이것들.
음, 맛있는 냄새 나지. 들고 어디로 가? 넌 싫어할 줄 알았어. 그래, 딴 거랑 섞이면 맛있을 거야. 양파. 짠. 아, 이거 없으면 못 살아. 오, 냄새. 오. 계란. 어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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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후추 양념. 깻잎 하나 자를까? 깻잎? 깻잎 하나 뽑았어. 깻잎. 완성. 같이 먹자. 맛있어? 소고기는 안 먹어, 소고기? 소고기도 먹어, 알았지? 얘 역시 국물부터 먹어. 우리 뚜바 씹어 먹고, 우리 소고기 좀 먹고. 어이구, 어이구, 맛있어. 소고기 맛있어? 어, 소고기부터 먹네. 어, 맛있겠다. 아빠도 먹어볼게. 탁 떠서 슥슥슥. 오우. 슥. 음. 음.